오늘은 물리치료사들을 위한 실전 척추 전방전위증 재활치료 프로토콜 및 호전 사례를 좀 나누려고 합니다. 저희 병원에 이제 전방전위증 수술하지 않거나 또 이 이야기는 수술한 사람의 재활치료하고 거의 대동소이해요. 그래서 수술을 한 사람들, 안 한 사람들, 저희 병원은 안 하고 치료하는 경우가 더 많고요. 처음 그림 한번 보시면 이분이 이제 처음에 오셨던 64세 여자 환자분이셨는데 이분이 지금 전방전위증이 한 7.2mm 정도 이렇게 앞으로 밀렸던 분이거든요. 저희 병원에서 운동치료랑 프롤로 치료하고 오히려 이렇게 당겨줬던 이런 뭐 불가사의한 일이 생겼던 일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얼마나 좋아질 수 있는지 한번 말씀드리려고 하고요. 척추 전방전위증은 그냥 생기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분리증이라는 것이 먼저 좀 생겼다가 여기가 부러지면 혹은 뭐 선천적으로 결손이 있거나 청소년기 때 보통 많이 생기거든요. 이런 과한 운동 같은 거 하다가 그러면 앞으로 밀리면 우리가 척추 전방전위증이라고 하는데 정상 척추는 이렇게 보여야죠. 그래서 꼭 강아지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이걸 Scottish dog이라고 하는데 스코틀랜드 개라고 하는데 뒷다리, 앞다리, 앞에 이제 주둥이, 귀. 근데 딱 이 목 부위에 해당하는 것이 이렇게 깨져 보이죠. 엑스레이상으로 나중에 보여드릴 건데, 그래서 이게 앞으로 밀리게 되면 이렇게 벌어지게 되고요. 그래서 척추 분리증이 필수적으로 있어야지만 전방전위증이 생긴다. 그리고 분리증인다고 해서 다 전방은 아니고 후방으로 가는 경우도 있는데 거의 대부분 전방이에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되는 이 그림 한번 보실까요? 여러분을 위해서 제가 준비해놨는데 이게 척추가 이렇게 앞으로 밀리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렇게 밀리게 되면 어떤 일이 발생하겠어요? 이렇게 밀리게 되면 디스크가 뒤로 튀어나오면서 신경에 의해서 kinking이라고 하죠. 낑겨서 이렇게 아픈, 우리나라 말하고 영어하고 거의 비슷하네요. <laughs> Kinking. 그래서 이렇게 낑겨가지고 앞으로 밀려나면서 아픈 건데 이게 앞으로 이렇게 밀리는 거죠. MRI상으로 이렇게 보여요. 실제로 거의 비슷하죠. 이렇게 되면 사실상 척추 협착증 증상이 생기게 돼요. 그렇게 알면 되고, 협착증이 안 생기더라도 좁아지지 않더라도 이렇게 스트레치 되면서 굉장한 통증을 좀 느끼기도 하고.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이 Scottish dog의 목 부위가 이렇게 잘라가는 거예요. Scottish collar라고 해요. 여기가 이렇게 쪼개지는 것이 척추 분리증의 전체적인 양상이 되고, 후부 결손이 앞으로 밀리면 전방전위증이 되셨죠. 그래서 이제 그레이드 1, 2, 3, 4로 나누는데, 원래의 길이를 이제 100%로 잡았을 때 이게 25% 이내로 밀렸냐, 뭐 20에서 55% 이렇게 4분의 1씩 잡아가지고 그레이드 4까지 나누는데, 그레이드 1은 수술하지 않는다는 게 원칙이고, 그레이드 2부터 증상이 있을 경우에 수술을 고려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보통 보면 이게 한 4cm 정도 돼요. 젊은 여자들은 뭐 36에서 한 40mm 정도 되니까 한 그거에 4분의 1이면 얼마예요? 보통 한 1cm, 한 9내 8 내지 10mm 정도 이상 밀리면 이제 수술을 고려하는 단계로 가는 거고, 10mm 이하면 되도록이면 이제 수술을 안 하고 좋아요. 근데 아마 이건 처음 봤을 거예요. Spondyloptosis라 그래가지고 이게 앞으로 가가지고 뚝 떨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이거를 ptosis라는 건 이제 떨어진다는 뜻이거든요.
이게 앞으로 밀려나서 나중에 이렇게 밀려나다가 밀려나다 보다 툭 떨어지는 걸 이게 ptosis 상태. 예, 전방 하수증이라고 하는데 <laughs> 이건 전이증이 아니고 척추 하수증, 척추가 이렇게 밀려서 떨어지는 그런 양상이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전방 전이증의 원인은 이제 사실은 이제 선천적으로 있는 경우도 있는데요. 외상에 의해서 이렇게 앞으로 밀리면서 생기는 경우가 많고요. 과도하게 지금 이렇게 아까 맨 처음에 그림 기억나요? 요런 막 서커스 같은 이런 신전, 이런 거 많이 하다가 뚝 부러지기도 하죠. 왜냐면 저렇게 하게 되면 그 척추 거기가 힘이, facet joint에 힘이 딱 걸린다가 뚝 부러져 버리는 거죠. 뭐 이런 퇴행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결국 수술하지 않고 운동으로도 많이 좋아진다는 게 최근 이론이어서. 그래서 이제 제가 재활 프로토콜을 말씀을 드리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이게 청소년들한테 많이 생겨요. 운동하다가 청소년기에 발생하는 경우가 많다. 이거는 좀 상식적으로 알아두면 되고, 이제 청소년기에는 좀 통증이 있다가 사라지기도 해요. 무증상이 있거나 아니면 그냥 넘어가는데 나중에 이제 본인 나이가 들면서 근력이 약해지거나 그러면서 발생하는 경우도 있고, 그다음에 선천적으로 있는 경우도 있고, 일하다가 발생하는 경우도 있고, 또 퇴행성에 의해서 나이 들어서 발생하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누가 이렇게 딱 깨져서 오면 그게 언제 생긴지는 잘 몰라요, 사실. 네. 그래서 이제 우선 척추 분리증은 골절의 존재가 있다 없다로 확실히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요추만 있는 게 아니라 경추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보통 앞으로 많이 전이 되고, 이제 불안정성이나 증상의 심각도에 대해서 결정을 하는 거죠. 불안정성이 심각하고 많이 밀려 있으면 신경이 눌려서 합병증이 생길 가능성이 높으니까 그런 경우에 이제 고정술을 하게 되는데, 고정술을 하게 되면 아시다시피 척추의 안정성이 좋아지긴 하지만 우리가 잃는 것이 많죠. 가동 범위도 줄어들고 굉장히 이제 하는 것이 부자연스러워지고, 또 이제 아시겠지만 척추가 이렇게 두 개가 있으면 만약에 두 개를 이렇게 우리가 스크류를 해놓으면 그 위에고 아래 칸이 또 이제 변성이 빠지게 되거든요. 또 수술해야 되고, 그래서 최근에는 그런 유합이나 고정술을 안 하는 것이 되게 추세죠. 자, 여러분 이 설명 드리는데 수술은 세 가지 종류가 있어요. 자, 따라해 봅시다. 시작. 감압술, 그 다음에 유합술, 그 다음에 고정술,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감압술은 뭐냐면 아까 신경 눌리는 부분을 이렇게 살짝 열어주는 거예요. 신경이 눌린 부분을 풀어준다고 보면 되죠. 감압술도 옛날에는 다 째가지고 했는데 요즘은 이제 내시경으로 들어가서 필요한 부분만 딱 감압을 해주기 때문에 녹이거나 아니면 살짝 떼어내거나. 그래서 요즘은 내시경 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거의 수술 흉터도 안 남을 정도로, 그래서 감압술은 충분히 해볼 수 있는, 수술을 한다 그래서 그렇게 뭐 손해보거나 위험하지 않은 시술이에요. 그래서 감압술 같은 경우에는 수술이라는 것이 막 되도록은 피해야 되는 그런 터부시하는 그런 부분이 아니라 정말 많이 눌린 경우에는 들어가서 치료를 해줄 수 있다고 저는 보고요. 그렇게 미세 최소 침습, 최소 침습, 그래서 미세 현미경 수술을 요즘 하니까요. 들어가서 이 볼펜만한 거 들어가서 딱 거기서 다 끝내고 나와요. 요 하나로 다 끝나요. 그러니까 충분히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고정술이 있고 유합술이 있다 그래요. 유합술은 그 뼈하고 뼈 사이에 앞에 보면 보통 유합이라는 건 요 사이에 집어넣어가지고 디스크 있던 공간을 유합을 해버리고 위아래 퓨전 시켜버리는 거예요. 그걸 유합이라고 하고요. 그렇게 하면 안정성은 생기겠지만 이게 움직이지를 않으니까 얼마나 단단해지겠어요. 그 다음에 고정술은 뭐냐면 바깥에서 스크류로 박아버리는 거죠. 보면 이제 등에 이렇게 스크류를 이렇게 딱 박아놓는 거 있잖아요. 그걸 고정술이라고 해요. 근데 유합술이나 고정술은 좀 옛날 버전이에요. 최소한 그건 너무 심각하지 않는 한 안 하는 것이 좋고, 필요하다면 하는 건데, 그걸 하게 되면 우리가 얻는 것도 있지만 허리 쪽에 이제 허리 수술 실패 증후군이라고 해서 다른 데가 또 막 생기게 되고 그래요. 그래서 최근에는 그런 걸 좀 줄이고 기존의 근육들을 좀 살리고 최소 침습해서 현미경적으로 필요한 감압만 하고 나머지를 운동하고 재활하고, 저희 병원 같으면 이제 인대 재생치료까지 좀 해서 더 꽉 조여주는 방향으로 가는 것이, 그것이 추세예요. 이 정도만 알아도 여러분이 오늘 들어야 될 내용의 한 절반은 이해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우리는 할 수 있는 게 뭐예요? 환자들한테 결국은 척추를 재활을 해줘야 되는데, 수술을 한 사람 혹은 안 한 사람들을 어떻게 구분해서 치료를 하느냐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할 건데, 적절한 이제 재활운동 프로그램이 필요하죠. 그래서 큰 뭐 제목만 보면 당연히 코어랑 하지 쪽 근육 조직을 유연성을 향상시켜주고 근육을 강화시켜주고 각도 잡아주고 전반적인 향상을 일으키는 거고요. 운동하는 경우에는 요추 안정성을 좀 더 잡아주고 필드 플레이가 가능하도록 도와주는 거죠. 근데 이거는 빨간색은 외워야 돼요. 네, 특히 전방전위증이 있거나 척추 분리증 있는 사람은 뭘 하면 안 된다고요? 과한 굴곡, 과한 신전, 과한 twisting은 좀 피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할 수 있는 한 ROM 각도의 절반 이하로 pain free한 범위 내에서 해야 돼요. 그러니까 막 필라테스에서 막 엑스레이도 안 본 사람들이 막 이렇게 막 제껴요, 제껴 요거 이거 얼마나 위험한지 알겠죠. 그래서 보면 이제 spondylolisthesis 전방전위증이 있을 때 피해야 될 엑서사이즈 있죠. 이거 외웁시다. Twisting or bending. 예, 아까 과굴곡, 과신전, twisting, twisting은 피해야 된다 그랬죠. 그 다음에 하이 임팩트, 막 무거운 거 막 뭐 어떤 종류의 운동에 막 역도 같은 거 확 들거나 그런 것들 피해야 되고, 웨이트 리프팅 무게가 걸리면 밀려나 버리니까 그런 점을 좀 주의해야 되고. 그래서 이제 이거는 좀 기억해야 돼요. 수술 후 6주간 휴식인데요. 자, 지금 하는 말은 지금 나와 있는 스케줄은 수술을 한 사람이야. 그럼 그 사람이 6주 후 시작하는 스케줄이에요. 그럼 우리가 이제 수술을 안 하는 사람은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마이너스 6 하면 돼요. 수술 안 한 사람은 바로 시작할 수 있어요. 이해 되겠죠? 그러니까 뒤에 뭐 페이지에 몇 주, 몇 주 나오면 그냥 마이너스 6 해서 생각하면 돼요. 예, 그래서 수술 받지 않은 환자는 즉시 시작하니까. 이해했죠? 그 다음에 올바른 자세 운동하고, 이거 아까 말한 거 깊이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운동하면서 통증이 수술하거나 수술 안 한 사람은 통증이 생기잖아요. 그러면 하다가 딱 스톱 해버려야 돼. 그래서 1대1로 운동이 필요한 것이고, 하다가 이것들이 반복되고 좀 심하고 잘 호전이 안 되고 하면 이제 의사한테 refer를 통해서 제가 확인하고 또 뭐 주사 치료를 하든지 운동을 특정해 주든지 하는 거죠. 이렇게 우리가 서로 주고받으면서 interaction 해야 되는 거지, 재활이라는 것이 의사가 막 치료사한테 던지거나 아니면 치료사가 그냥 의사한테 알아서 해주는 그런 게 아니라 서로 이렇게 협응하면서 그렇게 말 그대로 coordination 우리 가운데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6, 그러면 이제 우리 간호사들도 맨날 보고 하는데 도대체 무슨 운동을 어떻게 하냐. 코어 운동. 말은 좋죠. 자, 여기 6에서 8주 돼 있죠. 그러면 이제 수술 안 한 사람들 같은 경우 거의 첫 주에서 2주차까지 운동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제가 일일이 그림을 다 찾았어요. 말로 설명하기 힘들어서. 그래서 한번 쭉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매트 운동을 할 때 두 무릎에서 가슴까지 이런 식으로 knee to chest 운동을 해주고요. 한쪽 무릎에서 가슴까지. 여기는 좀 빨리 다 하고 있는데 천천히 해야 돼요. 이 사람들은 수술한 사람이라고 준하고 저 수술 6주째 환자다고 생각하고 해봐요. 그래서 이걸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alternative로 해줄 수 있고. 자, TAPPT 이거는 좀 치료사들 알아주면 좋은데, 그냥 transabdominis posterior pelvic tilting이라 그래가지고 후크 모양으로 누운 자세에서 pelvis를 이렇게 neutral한 상태에서 이렇게 posterior tilting 하면서 transabdominis 여기 횡복근을 강화시켜주는 운동이죠. 우리가 또 윌리엄 exercise 중에 하나인데 굉장히 중요한 운동입니다. 이것들을 이렇게 빨리 하지 않죠. 굉장히 천천히. 그리고 anterior tilting 굳이 안 해도 됩니다. Neutral에서 posterior pelvic tilting만 한다고 보시면 되고, 둔근 훈련, 베개 없이 어른 자세 하는데 이것도 이렇게 빨리 하면 안 되고요. 그냥 다리를 쭉 뻗고 서서히 올리는 정도만 하거나 아주 천천히, 처음에 이제 수술한 지 얼마 안 된 수준이거나 처음 운동하는 거고, 고관절 내회전 등척성 운동. 등척성 운동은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이거 걸려놓고 이렇게 벌리고 있는 거죠. 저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 그러면 내전 등척성 운동은 어떻게 하겠어요? 네. 다른 선생님 저거 어떻게 하겠어요? 내전 등척성 운동. 그래, 공 같은 거 끼워가지고 이렇게 버티는 거죠. 네. 이게 아까 말씀드렸던 TAPPT 운동. 굉장히 저도 중요시하는데 가르치기가 힘들어. 내가 진료 보면서 환자 누워가지고 막 배 누르면서 하기 힘들어. 그러니까 내려가면 꼭 가르쳐줘야 돼요, 선생님들이. 저걸 해야지 척추가 풀려요. 이건 환자들한테 꼭 기억시킵시다. 네. 두 번째 주 이제 가면 6, 마이너스 6을 빼니까 이것도 이제 첫 주 하는 운동들인데, 앉아서 이제 햄스트링 스트레칭 하는데 이렇게 심하게 하면 안 돼요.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만 해야죠. 그래서 심한 굴곡 운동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방향의 햄스트링 스트레칭은 필요하지만 심하지 않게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게 장요근 스트레치, 이게 stationary cycle이에요. 그래서 앉아가지고 이렇게 허리 딱 집어넣고 있는 거죠. 앉아서 자전거 타는 자세만 잡는 거. 그다음에 자세 재교육하는데, 이제 예를 들어서 앉은 자세도 이렇게 보면은 의자 같은 게 이렇게 하이팩 의자 같이 들어갈 수 있으면 좋고요. 아니면은 우리 이렇게 뭐 베개 같은 거, 저기도 보면 검은색 베개 같은 거 돼 있잖아. 이런 식으로 허리를 이런 자세로 앉아 있도록 노력하게 우리가 티칭이 돼야 되고요. 자, 이거 중요한데 잘 때도 이것을 이제 백 릴리프를 해주는데 무릎 사이에 이렇게 베개를 좀 넣어가지고 허리의 안정성을 좀 돕는 거예요. 그리고 잘 때도 옆으로 잘 때도 베개 사이에 이렇게 넣는 거거든요. 이걸 sleeping hook라고 해요. 그래서 척추 이렇게 해야지만 척추가 중립이 유지가 돼요. 우리가 누우면 척추가 풀리잖아요. 푹 꺼져버리거든요. 그거를 중립으로 뉴트럴 유지해주는 방법이 무릎 사이에 초창기에만 계속하면 안 돼요. 한 6주, 한 2, 3주 정도는 이렇게 넣어주고 이렇게 해서 중립을 좀 유지해줄 필요가 있다. 환자들한테 옆으로 누울 때 다리 사이에 베개 넣고 주무세요. 이런 좀 지도를, 아니면 똑바로 누울 때는 무릎 밑에 베개를 좀 넣어주세요. 이런 안내를 좀 할 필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수기 치료를 한다. 이건 우리 집 미르치에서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여기 척추에 있는 근육들이죠. Iliocostalis, longissimus, 뭐 semispinalis, spinalis, quadratus lumborum, piriformis 이런 것들을 좀 전체적으로 잘 풀어주고 가면서 하는 거죠. 뭐 약간 통증이 있을 수 있어요. 그건 안 쓰던 근육들을 쓰니까 그런 부분은 여러분이 manipulation 하면서 이렇게 좀 풀어주고 하면서 해도 되고, 그렇게 했는데도 반복되거나 호전이 안 되거나 더 딥 사이드에 통증이 있거나 그럴 때 이제 의사한테 refer가 오면 되는 것 같고, 하면서 이게 조금씩 어떤 통증도 줄어들고 ROM도 늘어나고 정상적인 방향대로 이렇게 phase로 환자들이 쫓아오면 문제가 없는데, 뭔가 이 단계로 이제 운동을 강도를 높였거나 했는데 안 됐을 경우에 바로바로 이렇게 의논이 되고, 또 환자가 아프다 하면 스톱하고 의논이 오고 이렇게 해야 돼요. 자, 이런 게 재활이에요. 7주차 보면 환자가 견딜 수 있는 이제 기립 활동, 이제 서서 할 수 있는 목표로 좀 진행. 이때까지 앉아서 하거나 다 매트 운동이었잖아요. 그래서 진행 브릿지라는 거는 이제 좀 더 progressive한 이제 브릿지 운동을 하는 건데, 진행 브릿지 고관절 외전 운동인데요. 이렇게 브릿지를 하면서 이걸 이렇게 빨리 하면 안 돼요. 여기다가 외전 TheraBand 걸어놓고 아주 천천히 해야죠. 아주 천천히. 그 다음에 내전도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안에다가 아까 똑같은 거예요. 그 다음에 clamshell 운동이라 그래가지고 조개 껍질처럼 이렇게 열었다 닫았다 하는 운동도 좀 할 수 있고요. 이것도 가벼운 저항으로 해야 돼요. 이거 이제 이런 동작을 내가 보여주려고 비슷한 zip 파일을 찾아가지고 하느라고 한 건데 저 찾기 힘들었어. 그러니까 아주 천천히 해야 된다는 걸 의식하고, 그 다음에 하지 근력 강화도 이렇게, 이것도 이렇게 빨리빨리 하면 안 되고, 그 다음에 quadruped 사족동물 운동도 천천히 하는 거예요. 근데 상하지 교차를 하는 게 보면 이게 얘는 이제 팔다리 동시에 들잖아요. 그게 아니라 처음에 할 때는 하나만 이렇게 천천히 하나씩 좀 도와주고 다음 페이지에 가면 이렇게 하는 거고, 엎드리는 것도 이것도 multifidus를 강화하기 위한 이제 신전 운동 이런 거, 요걸 하게 되면 여기 다혈근 multifidus 때 강화가 되는 거죠. 통증이 없어야 되고 치료사가 잘 지켜봐야 되고 환자가 제대로 호흡과 자세를 하는지도 봐줘야 되고. 오케이? 네, 쉬운 게 아니야. <laughs> 그 다음 재활 7주차에서 이제 또 서서 하는 훈련 중에 이제 다리 균형의 wobble board 같은 거나 아니면 보수 같은 거 위에서 우리가 균형 잡아야 되고요. 스쿼트 같은 거 하는데 이렇게 빨리 하면 안 돼요. 런지도 이렇게 빨리 하면 천천히 해야 되고, 스쿼트도 뭐 하프 스쿼트 정도, shallow squat 정도만 해야 되고요. 왜냐면 스쿼트도 잘못하면 앞으로 탁 밀려나니까. 그래서 프레스 같은 경우도 이게 프레스인데 이 아줌마는 지금 엄청 높이 하는데 <laughs> 굉장히 경량으로, 근데 이거는 이제 우리 병원에 없기 때문에 아무래도 한다면 스쿼트나 런지를 아주 경량으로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스쿼트도 한다면 뭐 내 체중을 다 거는 게 아니라 벽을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하프 스쿼트 정도만 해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뭐 할 수 있는 이런 가벼운 이제 각각의 운동들이 있는데 관절 각도나 이런 것도 우리가 ROM을 잡아줘야 되니까 하는데, 아까 처음에 어느 정도 각도가 나오면 각도 다 나왔네요 끝이 아니라 말씀드렸듯이 조금 더 불균등한 이런 그런데 위에서 각도를 잡거나 밸런스를 잡는 운동들을 좀 추가해 주는 거죠. 자, 이제 조금 진행이 되네요. 마이너스 6 하면 2에서 4주차 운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수술 안 한 사람 환자들은 수술한 사람들이 8에서 10주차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매트 운동도 한번 봐볼까요? 이제 볼 squeeze. 이 squeeze를 하면서 볼을 여기다 끼워가지고 squeeze를 하면서 동시에 아까 말했던 그 William exercise, trans abdominal post pelvic tilting 운동을 동시에 하는 거예요. 이제 좀 더 어드밴스 가는 거죠. 그래서 marching 같은 것도 보면 marching with bridge, bridge를 한 상태에서 행진하는 이런 운동들을 좀 해주는 거. Quadruped 운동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동시에 시작해 놓는 거고. 그다음에 햄스트링, 요근, 엎드린 대퇴 유연성 활동, 이제 누워서 아주 적극적인 스트레칭들을 좀 해줘야 돼요. 서서 하는 운동을 진행하는데 이제 보시면 이렇게 두 다리 균형이 공 던지기 이렇게 튕겨서 받는 운동들도 하고요. 몬스터 워크라 그래서 다리에 걸고 하는 운동인데 이것도 이렇게 빨리 하면 안 돼요. 자세도 더 낮추고 스쿼트도 심하지 않게 해서 하고, 그 다음에 스쿼트를 하는 것도 저는 이거 맨날 하거든요. 보수 위에서 보수를 거꾸로 뒤집어 놓고 그 위에서 딱 들고 내려갔다 올라왔다 하는데 장난 아니에요. 겁나 힘들어. 하지만 굉장히 큰 도움이 되죠. 10에서 12주차. 이제 조금 더 운동이 어려워지죠. 이제 무릎부터 가슴까지 이제 유지하는 것들인데 보면 하지 강화 훈련은 엉덩이, 무릎, 발, 근력 강화를 이제 조금 더 strengthening 적극적으로 좀 들어가고 코어를 더 잡아주는데, 이제는 서서 하는 정도, 기립 훈련 정도가 아니라 다이나믹하게 움직임을 가져가면서 해야 되고, 그다음에 회전이 포함된, 그러니까 한 방향이 아니라 좌우측 다 왔다가 측면, 대각선. 근데 런지나 불안정한 데 위에서 이제 하면서 좀 더 어드밴스드 운동을 하는 거죠. 그런 것들이 불안정한 표면이 보수일 수도 있고 wobble board일 수도 있고 Swiss physio ball 같은 걸 이용해서 하는 거고, 그 위에서 이렇게 이런 브릿지 같은 걸 하는 거죠. 아까 브릿지보다 더 어렵죠. TheraBand를 이용해서 땡기면서 막 땡기면서 자극을 주면서 균형을 자극을 주면서 하라고 할 수도 있고, 플랭크를 하더라도 그냥 하는 게 아니라 불안정한 데 위에서 일부러 wobble board 위에서 막 이게 흔들흔들 하면서 이렇게 더 근력을 강화할 수 있는 거고, 이제 plyometric 운동 같은 경우는 이제 선수 우리가 어떤 필드나 플레이 복귀하기 전에 아주 급격한 다이나믹 운동을 하는 건데, bounding하거나 점핑하거나 방향을 바꾼다거나 활짝활짝 뛴다거나 이런 종류의 운동을 plyometric이라고 해요. 나중에 이것만 관련해서 제가 한번 쫙 한번 또 한번 강의를 한번 plyometric도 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사실은 이제 저희 병원에는 막 여기까지 가는 경우가 많지는 않아서, 그 다음에 이제 6을 빼면 6에서 10주차 운동, 이제 거의 이제 우리랑 헤어지는 단계에 있는 건데, 코어랑 유연성 운동, 스트레칭 계속 하면서 이제 스포츠 움직임을 가져가는 거죠. 그래서 스포츠를 하기 위한 코어 안정화 운동. 예를 들면 야구다 치면 실제 공 던지기를 해보는 거죠. 야구, 농구, 축구. 필드에 필요한 거에 따라서 이런 어떤 움직임들을 우리 실제로 시도해보고 그 안에 통증이 없거나 내가 운동 능력이 회복되는지 확인하는 거죠. 달리기 같으면 실제로 이제서야 뛰어보는 거예요. 수술한 지 6주차에 뛰어보는 시도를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실제로 수술한 지 12주차니까 3개월이 지나야 뛸 수 있다는 얘기죠. 그 안에는 그 안에 담기는 운동들을 해줘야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딱 가는 거고, 우리 같이 수술 안 하는 환자들 같은 경우에는 보면은 6에서 10주, 그러니까 한 2달 좀 넘는, 2달 반, 뭐 길면 3개월 정도에. 그래서 나는 우리 환자들 3개월 내가 치료하자고 하는 이유들이 그런 거거든요. 대략 그 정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이게 그래서 아까 실제로 그렇게 치료하고 이렇게 실제로 뭐 악화만 안 돼도 성공인데 이렇게 좋아지는 경우도 있었어요. 이제 우리 병원 같은 경우 이제 하나가 더 추가가 되죠. 자, 우리 결국은 척추 안정성을 잡아내는 건 결국 근육하고 인대잖아요. 인대는 환자들이 노력하거나 운동해서 조일 수가 없잖아요. 그 부분은 이제 제가 정확하게 포도당을 놔서 facet joint하고 해당 부분 인대들 제가 조여주거든요. 올 때마다. 그래서 환자들한테 인대는 의사가 조여주는 거고 코어는 어떻게 보면 선생님들이 조여주는 거예요. 그 두 가지를 합쳐서 우리가 결과를 내는 건데, 만약에 운동만 해서는 이렇게 당겨지긴 힘들죠. 그래서 프롤로 치료가 굉장히 몸에도 해롭지 않고 포도당을 이용하는 거기 때문에 부작용도 없고 굉장히 좋은 효과를 내니까 우리 병원에서는 여기 단계까지 하고 있다. 그 정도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해서 이 정도에서 치료, 강의는 좀 마치고요. 제가 조금 빨리 하려고 노력했어요. 아는 내용이지만 좀 체계를 잡는다는 차원에서 수술한 환자들이 오면 이제 제가 드린 이 프로토콜을 가지고 있다가 내가 몇 주 차에 몇 주 되셨어요 물어보고, 아 그래요? 그럼 6주차 이렇게 시작하고 그 환자의 단계에 맞춰서 해보고, 그 상태로 잘 흘러가면 선생님들 끌고 가는 거고, 뭔가 문제가 있거나 뒤처지거나 안 되는 문제가 있거나 통증이 있거나 하면 저한테 아 원장님 이런 부분이 잘 진행이 안 됩니다, 얘기가 들어와야 정상적인 거예요. 네, 이런 정도 얘기하고 여기까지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